제가 볼 지방흡입을 받았는데 현재 탄력이 급격히 떨어졌네요. 손가락으로 옆볼을 꾹 눌렀다 떼면 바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십 대 초중반이고 친구들은 바로 뿅 하고 올라오는데 저만 슥 하고 올라오네요. 볼 만지면 무슨 바람 빠진 풍선 마냥 흐물거리고 피부도 흐물거리고 정말 힘드네요. 처짐도 있습니다. 지흡으로 탄력이 떨어지는 건 단순 지방층이 줄어서인가요? 탄력은 진피층과 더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요? 지흡 시 결국 진피가 손상될 수도 있는 건지 아무튼 우울합니다. 탄력 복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복구가 되기는 하는지 선생님께 조언 구하고 싶네요. 이렇게 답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턱을 수술을 하고 광대 수술을 했거든요. 어떤 날은 굉장히 편해요. 근데 어떤 날은 굉장히 힘들어요. 똑같은 수술인데. 제 컨디션이 문제가 아니라 환자분 피부 살성 때문에. 어떤 분은 피부가 고무줄처럼 쫙쫙 늘어나요. 그럼 박리를 한 다음에 뭐 기구를 딱 넣으면 쓱 넣으면 쓱 이렇게 열려요. 근데 어떤 분은 질겨요. 기구를 넣어도 벌어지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아요. 그러면 막 그걸 헤집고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팔이 아프죠. 자세 안 나오죠. 힘들죠. 좁은 데서 막 낑낑거려야 되니까. 이 사람이 뭐 얼굴 지방흡입을 해서 그럴까? 아니면 뭐 뭘, 뭘 다쳐서 그럴까? 뭘 해서 그럴까? 아니에요, 여러분. 피부 살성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해요. 그걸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손등을 팔 위에 대고 이렇게 살살 밀어봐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적 있죠. 그리고 꼬집어 봐서 이렇게 늘어나는 정도를 한번 보자, 이런 얘기 드린 적 있을 거예요. 이걸 보면 흔히 말하는 물살인지 아니면 짱짱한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팔을 이렇게 책상 위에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손을 대고 누르지 말고요. 그냥 대고요. 앞뒤로 이렇게 밀어보세요. 이렇게 앞뒤로. 꽉 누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살살 대고 그냥 밀릴 정도로면. 그러면 이 피부가 움직이는 게 느껴질 거거든요. 그걸 보세요. 그럼 어떤 사람은 왕창 움직이고요. 어떤 사람은 짱짱해요. 단단하게. 그 다음에 꼬집어 보세요. 이 바닥 쪽 아니고요. 요 등 쪽 해보세요. 잡아서 이렇게 당겨 보세요. 그러면 저는 이게 최고치예요. 이 이상 안 늘어나요. 근데 이게 쭉 늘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두께가 두꺼운 사람이 있고. 이거를 보면 그 환자의 그 사람의 피부가 탄력이 있는지 아니면은 흔히 말하는 물살인지 늘어질 살인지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절대적으로 물살인 사람들은 또 살이 많아요. 통통해요, 대부분. 저처럼 말라가지고 이렇게 피부가 짱짱한 사람도 있지만, 동양인 중에 한국에 사는 사람 중에 지방흡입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거의 반수 이상이 대충 보면 물살과예요. 흐물흐물해요.
꼭 그런 분들이 지방흡입을 생각해요. 그리고 나서 지방흡입 부작용으로 내가 처졌다, 늘어졌다, 진피층이 어쩌니, 안면 유지가 어쩌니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핵심은 뭐냐면요, 내가 물살이면 어떤 조작을 가하면 늘어질 수 있다, 처질 수 있다에 대한 생각을 꽉 하세요. 그리고 살이 있을 때는 물살이어도 바람이 많이 들어간 풍선처럼 빵빵해서 괜찮아요. 근데 지방을 빼면 바람 빠진 풍선 마냥 흐물흐물해지고 늘어나요. 탄력이 더 떨어져요. 그냥 생각해보세요. 풍선 바람 많이 불어놨을 때 눌렀을 때 튀어나오는 느낌하고 바람을 조금 넣었을 때 눌렀을 때 튀어나오는 느낌을 보세요. 바람이 빵빵할 때는 누르면 뿅 튀어나오겠죠. 환자분 표현대로. 근데 바람이 조금 빠져있는 상태에서 누르면은 나오는 둥 마는 둥 스르륵 이렇게 나와요. 실제로. 그래서 본인 피부가 그렇게 탄력이 그렇게 짱짱하지 않았던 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진피층하고 뭐 지방흡입한다고 진피층이 다치거나 하진 않아요. 근데 아큐 같은 거는 써멀 데미지라고 해서 열 손상을 받아요. 그래서 탄력이 증가한다 이렇게 해서 아큐스컬프가 그때 한때 유행을 했었는데, 그 탄력 증가하는 거보다 화상이나 뭐 흉살로 더 뭉치는 느낌에 대한 그 부작용이랄까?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서 저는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그 아큐를 오 년 정도 썼거든요. 근데 결론은 아유 이거 스트레스 받아 못 쓰겠다 였어요. 저는. 뭐 잘 쓰는 제 친구도 있어요. 뭐 얼굴에 지방 넣거나 이물질 넣거나 이러면은 제 친구 중에 세진성형외과에 세진이라고 있거든요. 그 친구는 아큐스컬프 가지고 지방 빼고 이물질 빼고 이런 거 되게 잘해요. 근데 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어떡하는 거야? 보여줘, 알려줘. 그랬더니 안 알려준대요. 영업 비밀이래. 그래서 몸 꼼수를 부리는 것 같기는 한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 년 쓰다가 아 이거는 스트레스 받아서 못 쓰겠다 라고 저는 포기했고, 짱짱한 피부냐 내가 흐물흐물한 물살이냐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자가진단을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어요. 이렇게 손등, 손팔에 앞팔에 대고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 근데 내 것만 만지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친구들이나 엄마 아빠 뭐 이렇게 주변의 가족들이나 이렇게 책상 위에 손 내려놓으라고 한 다음에 여기를 살짝 대고 이렇게 앞뒤로 밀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꼬집어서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어느 정도구나 라는 감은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진피층 두께랑도 관련이 있거든요. 탄력이. 근데 진피층이 얇으면 흐물흐물해요. 진피가 두꺼우면 짱짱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흑인은 잔주름이 없잖아요. 짱짱하니까. 흑인들 나이 든 사람 봐봐요. 늘어진 느낌 별로 없어요. 근데 백인들 한 이십 대 중반만 가봐요. 우리나라 사람들 사십 대 같아요.
진피층이 얇아가지고. 근데 우리는 황인종이잖아요. 흑인하고 백인의 중간 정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간 안에서도 백인에 가까운 사람이 있고 흑인에 가까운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거는 환자분 일단 피부 상태를 봐야 돼요. 또 얼굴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를 한번 봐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진피층을 탄력을 주는 시술이 좋을지, 피부를 당겨서 잘라줘야 되는 상황이 될지, 뭐 그거는 환자분 상황을 봐야 돼요. 근데 그런 둘 다 공이 도움이 되는 건 따뜻한 고주파 치료예요. 그거는 지방 흡입이나 지방 이식이나 이렇게 뭐랄까 펼쳐주는 느낌? 문대는 느낌? 미술하시는 분들은 알 텐데 이렇게 손으로 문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게 얼굴의 지방 이식이나 지방 흡입에서는 이렇게 고주파로 따뜻하게 비벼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두 분 다 어느 정도 약간 울퉁불퉁함이 감소하는, 또는 땡기는 게 조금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